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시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미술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예배를 통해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헌신을 다짐하시고 열정과 열심으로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미술선교회 헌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미술이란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미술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공간 및 시각의 미를 표현한 예술로 그림, 조각, 건축, 공예, 서예, 사진 등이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창조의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 또한 창조하려는 본능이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을 닮아 창조하고 창작하는 달란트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기쁜 일입니까? 앞으로도 이러한 달란트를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에 미술선교회 성도님들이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미술하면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여러분마다 생각나는 인물들이 있을 것인데 어떤 인물이 있으십니까? 대표적으로 풍경화와 초상화를 그린 후기 인상주의 화가인 빈센트 반 고흐가 있고, 네덜란드 황금시대의 대표적인 화가이자 성서를 주제로 한 많은 작품을 남긴 렘브란트 반 레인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화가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조각가로는 이탈리아의 조각가이자 건축가였던 잔 베르니니가 있기도 하죠. 아마 저보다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더 많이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인물들도 있지만 화가로서, 조각가로서 엄청난 작품들을 남긴 이 사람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바로 르네상스의 거장이라고 불리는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입니다. 미켈란젤로는 조각가 회화를 넘나드는 천재 화가라고도 불리며 많은 작품들이 우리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적인 조각상은 현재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전에 보관되어 있는 피에타상과 피렌체 아카데미아 미술관이 소장하고 있는 다비드상이 있는데 미켈란젤로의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외에도 걸작이라고 불리는 작품이 있는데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가 대표적인 작품이죠. 그림을 하나 보시겠습니다.
이 천장화는 구약 성서의 9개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많은 패러디를 낳은 작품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혹시 보이시나요? 저 정중앙에 있는 그 그림이죠. 네, 그림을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그림은 천지창조라는 제목으로 잘 알려진 그림입니다. 사실 천지창조라는 제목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천장화를 천지창조로 번역한 것이 국내에서도 너무나 유명해져서 천지창조라고 잘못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아담의 창조라는 작품으로 천장화 중 네 번째 위치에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아마 미켈란젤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작품이 바로 이 작품일 것입니다. 이 그림은 하나님이 흙을 빚어 아담을 만드신 뒤 숨을 불어넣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 아담은 아름다운 육체를 지니고 있지만 눈빛에 생기가 없는 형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담을 보면 무언가 활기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반면에 하나님으로 표현한 인물은 생기가 있고 강하고 위엄이 있는 모습을 하고 있으면서 천사들에 의해 들림을 받고 있는데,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 아직 아담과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은 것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고 있는 순간을 나타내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 그림은 여러 해석을 낳고 있는데, 하나님을 둘러싸고 있는 분홍빛 천이 인간의 뇌의 모습이다, 여러 등등 해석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명화를 소개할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명화 중 하나로 천장화임에도 불구하고 정교하고 웅장한 작품으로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서양 미술사에 몇 안 되는 최고의 걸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걸작은 매우 훌륭한 작품을 칭하는 말로 우리가 아무 작품에나 걸작이라는 말을 붙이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매우 훌륭한 작품에만 우리는 걸작이라는 호칭을 붙이게 됩니다. 미켈란젤로의 걸작으로 불리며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또 감동을 주는 이 아담의 창조라는 작품이 그 배경이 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여섯째 날 사람을 창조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천지창조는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함께 참여하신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창세기 1장 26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함께 참여하셨다는 것이죠. 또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성령님께서도 참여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천지창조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중심은 사람이 중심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을 보면 사람을 지으신 이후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 안식하심으로써 창조 사역을 마무리하셨습니다. 즉 사람이 창조되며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을 위해 다른 모든 것들을 준비해 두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임신하였을 때 어떤 준비를 하십니까? 저희도 첫째를 가졌을 때 그리고 둘째를 가졌을 때를 생각해 보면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이제 아기가 지낼 곳을 정리하고 또 아기에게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 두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저귀를 준비하기도 하고 젖병과 배냇저고리 그리고 이불 등등을 준비하면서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이것을 준비하는 이유는 태어날 아기를 위해 준비해 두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마지막에 지으셨다는 것은 사람을 위해 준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고로 창조 사역의 꽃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 사역의 걸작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원죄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셨던 걸작의 모습이 파괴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선교의 사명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 걸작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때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걸작으로 사는 비결은 첫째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26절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아멘. 함께 읽은 26절의 말씀을 보면 사람은 본래 누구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형상, 즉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죄로 인해 비록 창조의 모습이 파괴되었고 왜곡되었지만 본래는 오늘 말씀이 증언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여기에서 형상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첼렘은 사물의 생긴 모양이나 상태와 같은 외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는 우리가 어떤 사물과 그것을 그린 그림이 닮은 것처럼 인간과 하나님이 외적으로 닮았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또한 모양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데무트는 주로 추상적인 면에 있어서의 유사성을 의미하는 말로 초대교회에서는 영적이고 도덕적인 본성을 나타내는 말로 보았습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았다는 것은 육체와 같은 외적인 의미와 영적이고 정신적인 측면을 포함한 내적인 의미 모두가 하나님을 닮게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른 피조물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아야 우리 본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을 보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하여 광야를 돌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속성인 이 거룩은 어떤 의미입니까? 거룩은 히브리어로 카도시라고 합니다. 이 말은 거룩한, 신성한, 분리, 구별의 개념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우리는 거룩해야 하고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 속에 있지만 이 세상과는 구별되어야 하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면서 동시에 사랑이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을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은 선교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랑장이라고도 불리는 고린도전서 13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특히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 3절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교의 이름으로 구제를 하고 나를 희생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행함에 있어 사랑으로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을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역시 다른 이들을 사랑으로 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요즘 뉴스나 사회를 보면 사랑이 많이 식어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이웃 간에, 또 가족 간에, 친구 간에 사랑을 찾아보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에 자기 욕심만 보이는 것 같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님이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셨듯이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을, 내가 미워하는 그 원수까지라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에 하나님의 속성인 거룩과 사랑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 거룩과 사랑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 걸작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모습, 거룩과 사랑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걸작인 모습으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사랑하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걸작으로 사는 비결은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본문 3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또 땅의 모든 짐승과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하실 때를 살펴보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역이었습니다. 창세기 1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고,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같이 붙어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걸작으로 살아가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그러하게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아담은 모든 사람을 죽음으로 인도한 실패한 첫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고, 반대로 예수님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왜 실패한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창조 역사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은 결과 죄를 짓고 모든 인간은 죄의 본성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현되지 않은 그 결과는 죄와 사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의 생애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셨음을 너무나도 쉽게 발견할 수 있죠. 성경 곳곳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뜻마저 내려놓으셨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십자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은 그 고통을 아셨고 마태복음을 보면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부르짖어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기도 중 이 다음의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즉 예수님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은 사도 바울에게도 이어지게 됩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 말씀을 보면 내가 교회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오셨듯이 그러한 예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과 같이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서 볼 수 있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걸작다운 모습을 회복하시는 사랑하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걸작으로 사는 비결은 셋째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사는 것입니다. 다 함께 본문 31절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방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은 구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자기가 창조한 것을 보시니 모든 것이 아주 훌륭하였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것을 보셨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 좋았다는 것입니다. 누가 보기에 좋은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보셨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는 말씀이죠. 즉 여기에서 주체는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의식을 분명하게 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 사람이 아닌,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걸작의 삶은 내가 보기에 혹은 다른 사람의 보기에 좋은 삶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기쁨을 구하다라는 말은 헬라어 아레스코입니다. 이것은 기쁘게 하려고 애를 쓰다, 편의를 도모하다, 기쁘게 하다는 의미로 기쁘게 하다는 뉘앙스를 지닌 단어입니다.
이 아레스코는 주로 히브리어 토브를 번역할 때 쓰인 단어인데 오늘 본문 31절에 좋았더라라고 번역된 말이 바로 히브리어 토브입니다. 이 히브리어 토브는 좋은, 선한, 즐거운, 선 등을 의미하는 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뉘앙스를 지닌 그러한 단어입니다. 즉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는 말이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 이 말 둘 다 같은 의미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누구에게 만족을 주고 기쁨을 주기 위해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진정한 걸작의 삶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하나님의 백성은 갈라디아서의 말씀과 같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기쁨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통해 걸작의 삶을 회복하시는 사랑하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회복해야 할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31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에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힌네토브 메오드입니다. 이 말을 직역하면 보라 얼마나 좋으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신의 작품인 인간을 보면서 크게 감탄하시면서 만족해하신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에 인간을 창조하시며 지으신 모든 것을 돌아보시고 봐라, 얼마나 걸작이냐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걸작으로 창조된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걸작으로 창조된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걸작으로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며 걸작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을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라기는 아담의 창조라는 작품이 걸작으로 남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영향을 끼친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인 거룩과 사랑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걸작다운 삶을 통해 이 땅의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고 영감을 주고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랑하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고백하시면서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걸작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한없는 사랑으로 품으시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미술선교회 헌신 예배를 허락하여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걸작다운 모습, 창조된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의 성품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회복하게 인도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걸작으로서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미술선교회 가운데 아름다운 달란트를 주셨사오니 그 달란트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모든 회원들이 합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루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잠시 정체되어 있던 저희가 다시금 헌신을 결단하오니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다시금 뜨겁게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 미술선교회와 임마누엘의 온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은 강남, 내일은 한국, 모레는 세계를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선한 일에 힘쓰겠습니다. 결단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이 땅 가운데 빛의 자녀로서 선한 일에 힘쓰며 삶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